당신의 통장에서 매달 사라지는 그 돈, 혹시 차 때문은 아닌가요? 주변을 둘러보세요. 월급의 3분의 1을 자동차에 쏟아붓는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월 70만 원, 90만 원 이상 할부금 내면서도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 라고 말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더 심각한 건 이게 이제 너무나 평범한 일상이 됐다는 겁니다. 오늘은 한국인들이 자동차 때문에 어떻게 재정 늪에 빠지는지, 그리고 이 굴레에서 벗어날 방법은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요즘 한국에서 인기 있는 차들 가격부터 확인해보죠. 기아 스포티지나 투싼 같은 중형 SUV를 옵션 좀 넣어서 뽑으면 4천만 원에서 4,500만 원은 기본이에요. 쏘렌토나 산타페 같은 대형 SUV는 5,500만 원까지 올라가고요. 제네시스 G80이나 G70은 7천만 원에서 9천만 원대까지 치솟습니다. 수입차는 더 심각해요. 아우디 A6나 볼보 X90은 8천만 원 선이고 테슬라 모델 X는 1억 원 가까이 가요. 이걸 72개월 할부로 돌리면 이자 포함해서 월 120만 원 넘게 나갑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사람들이 차를 고를 때 이 차를 끝까지 갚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한 달에 얼마 나가지? 만 계산하죠. 영업사원이 태블릿으로 계산기 두드리면서 월 92만 원이면 가능하세요? 라고 하는 순간 6년 동안 6,600만 원을 갚아야 한다는 사실은 공기처럼 사라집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1,900조 원에 육박하고 있어요. 주택대출이 가장 큰 비중이긴 하지만 자동차 할부와 소비성 대출도 엄청난 규모를 차지합니다. 일반 직장인 월급이 세전 420만 원 정도라고 치면 실제 받는 돈은 360만 원 안팎이에요. 여기서 차 할부로 만약 75만 원이 빠지면 그게 21%입니다. 거의 5분의 1이 차로 증발하는 거죠. 재무 전문가들은 차량 관련 비용이 월 소득의 12%에서 18%를 넘으면 경고등이 켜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25%는 기본이고 35%까지 쓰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렇게 되면 월세, 식료품비, 공과금, 휴대폰 요금 같은 고정비용을 빼고 나면 저축은커녕 숨 쉴 공간도 없습니다. 차 할부로 월 75만 원씩 나가면 실제 삶이 어떻게 변할까요? 처음엔 월급에서 자동으로 빠지니까 별로 안 느껴지겠지 생각하지만 이건 절대 가벼운 부담이 아니에요. 월 75만 원이면 연간 900만 원입니다. 여기에 자동차 보험 월 18만 원, 자동차세 연 70만 원, 주유비 월 25만 원, 소모품 및 정비 연 120만 원을 합치면 연간 1,606만 원이 차로 사라져요.
보험료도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20대 초반 운전자는 월 25만 원 이상 나오고 30대 중반도 18만 원은 기본이에요. 수입차라면 더 심각하죠. 정비 부품이 비싸서 보험료가 국산차의 1.7배까지 올라가거든요. 게다가 브레이크 패드 교체에 80만 원, 에어컨 수리에 50만 원, 정기 점검 때마다 25만 원에서 35만 원씩 청구됩니다. 정말 무서운 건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차에 돈이 묶이니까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기면 대처할 여력이 완전히 사라져요. 갑자기 치과 치료비가 나오거나 냉장고가 고장 나거나 결혼식 축의금이 필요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용카드 리볼빙이나 소액 대출로 메우기 시작합니다. 한국은 경조사비 지출이 유독 많은 문화잖아요. 친구 결혼식, 친척 돌잔치, 부모님 생신에 한 번에 50만 원에서 80만 원이 훅훅 나가요. 그러면 악순환이 만들어집니다. 차 할부 때문에 돈을 모으지 못하고 모은 돈이 없으니 예상 밖 상황은 다시 빚으로 해결하고 빚이 쌓이면 이자 때문에 여유가 더 줄어들고 결국 또 새로운 빚을 만들게 되는 구조예요. 만약 아이가 있다면 사교육비까지 더해집니다. 중학생 한 명 키우는데 월 60만 원에서 120만 원이 들어가는데 차 할부까지 있으면 가계는 완전히 무너지기 직전이에요. 요즘 한국은 빚내서 사는 게 평범하다는 분위기가 완전히 정착됐어요. 특히 자동차는 할부로 사는 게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죠. 그런데 이 당연함이 우리의 재정을 서서히 옥죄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차를 살 때 최소한 3분의 1은 현금으로 내고 나머지만 할부했어요. 지금은 두둑한 계약금 없이 그냥 전액 할부가 표준이에요. 차 가격 자체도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15년 전만 해도 수입차는 정말 부유층의 상징이었는데 지금은 수입 소형 세단도 3,500만 원에서 4,500만 원이면 타고 국산 대형 세단도 4,500만 원에서 5,500만 원대가 흔해졌어요. 예전에 2,800만 원대였던 소나타가 지금은 4천만 원이 넘습니다. 아파트값, 생활물가와 함께 차량 가격도 폭등한 거죠. 금융사들은 대출을 너무나 쉽게 내줍니다. 연봉 3,500만 원인 사람도 7천만 원짜리 차를 살 수 있어요. 이유가 뭘까요? 그들은 당신이 앞으로 6년 동안 재정적으로 얼마나 힘들든 신경 쓰지 않거든요. 그들이 궁금한 건 오직 하나, 이 사람이 매달 돈을 제대로 낼 수 있는가입니다. 당신의 인생 계획, 저축 여부, 긴급 자금 같은 건 관심밖이에요. 금리도 심각한 부담이에요. 요즘 자동차 할부 금리는 5.8%에서 8.5% 사이고 신용 상태가 안 좋으면 11%까지 올라갑니다. 6천만 원을 7.5% 금리로 72개월 할부하면 매달 95만 원씩 내야 해요. 6년 동안 총 6,840만 원을 지불하는 겁니다. 이자만 840만 원이에요. 이 돈이면 동남아 배낭여행을 4번은 다녀올 수 있는 금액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차량 가치의 폭락이에요. 6천만 원 주고 산 신차를 6년 뒤에 팔면 얼마를 받을까요? 관리를 잘해도 2,800만 원 정도밖에 못 받아요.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거죠. 정리하면 이래요. 당신은 6천만 원에 이자 840만 원을 더해 총 6,840만 원을 냈는데 6년 후 차를 팔면 2,800만 원만 돌려받습니다. 순손실이 4,040만 원이에요. 이게 바로 감가상각의 무자비함입니다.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멋진 차를 타는 사람들을 보면 나도 저 정도는 타야 하는 거 아냐? 라는 생각이 자동으로 들어요. 신차 언박싱 영상, 차량 튜닝 콘텐츠를 보면서 욕망이 증폭되죠. 하지만 그 사람들이 그 차를 어떻게 장만했는지는 절대 알 수 없어요. 월 140만 원씩 6년 할부일 수도 있고 현금 서비스나 제2금융권 대출을 동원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한국은 유독 남들 시선을 의식하는 문화가 강해요. 고등학교 동창 모임에 나가면 누가 어떤 차로 왔는지 자연스럽게 보게 되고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도 무의식 중에 비교가 됩니다. 같은 팀 선배가 저 차를 타는데 나도 그 정도는 타야지 이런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거죠. 하지만 그 선배가 실제로는 매달 빚 갚느라 허리가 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건 아무도 몰라요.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할 사실은 이겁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소비 수준과 실제 재정 건강도는 완전히 별개라는 것이에요. 최신 모델을 몰고 다녀도 통장엔 마이너스만 남아있을 수 있고 반대로 15년 된 차를 타면서도 매달 250만 원씩 재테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국에서 월 120만 원짜리 차를 타려면 포기해야 하는 게 단순히 돈만이 아니에요. 삶의 여유, 미래를 준비할 기회, 위기 상황에 대비할 안전망 전부를 내려놓는 겁니다. 대부분의 한국인은 소득이 갑자기 3배로 뛰는 구조에서 살지 않기 때문에 월 120만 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무거운 돌덩이입니다. 만약 월 70만 원에서 120만 원을 차에 쓰고 있다면 그 차를 운전하는 모든 순간이 돈을 불태우는 시간이에요. 하루 평균 50분 운전한다고 치면 1시간당 4만 원에서 5만 원을 쓰고 있는 셈입니다. 주유비는 빼고 순수하게 차량 관련 비용만 계산해도 그래요. 이건 프리랜서 디자이너 시급보다 비싼 겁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인 대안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인증 중고차를 적극 검토해 볼 수 있어요. 신차는 출고센터를 나서는 순간 가치가 18%에서 22% 떨어집니다. 2년에서 3년 정도 된 중고차는 신차보다 35%에서 45% 저렴한데 기능이나 성능 차이는 거의 체감되지 않아요. 월 120만 원을 60만 원으로 줄이면 매달 60만 원이 남습니다. 1년이면 720만 원, 5년이면 3,600만 원이죠. 두 번째는 구독형 자동차 서비스나 카셰어링이에요. 정말 차가 필수적인 날만 쓰면 되는 라이프 스타일이라면 굳이 소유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산이나 대전 같은 광역시도 대중교통이 점점 좋아지고 있잖아요. 평일엔 지하철 타고 주말에만 필요하다면 카셰어링이 훨씬 경제적이에요. 세 번째는 자기 연봉에 정말 맞는 차를 고르는 겁니다. 연봉 4,500만 원이면 차값은 2,200만 원 이하가 적절해요. 월 실수령 380만 원이면 차 할부는 월 40만 원에서 55원이 상한선입니다. 이 기준만 지켜도 삶의 숨통이 트여요. 결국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정말 이만큼을 차에 쏟아부어야만 하는가? 차량 지출을 줄이면 매달 40만 원에서 60만 원이 남아요. 이 돈을 긴급 예비비로 쌓거나 연금저축에 넣거나 ETF 투자를 시작하는 데 쓰면 인생 궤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10년이면 7,200만 원, 20년이면 1억 4,400만 원이 모이죠. 이게 복리 효과까지 더해지면 노후 대비가 되는 겁니다. 기회비용을 냉정하게 따져보세요. 월 60만 원을 6년간 미국 나스닥 지수펀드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연평균 8% 수익률로 계산하면 약 5,500만 원이 됩니다. 원금 4,320만 원에 수익 1,180만 원이 붙는 거예요. 같은 돈을 차에 쓰면 6년 뒤 차 가치는 반토막 이하로 떨어지지만 투자에 넣으면 원금의 수익까지 더해져 있습니다. 어느 게 현명한 선택일까요? 구체적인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C씨는 연봉 4,500만 원으로 6,500만 원짜리 신차를 샀습니다. 월 할부 105만 원, 보험료 20만 원, 유지비 22만 원 해서 월 147만 원이 차로 나가요. 6년 동안 총 1억 584만 원을 쓰고 차를 팔면 3천만 원을 받습니다. 순손실 7,584만 원이죠. 반면 D씨는 2,500만 원짜리 인정 중고차를 샀어요. 월 할부 42만 원에 같은 유지비로 월 84만 원입니다. 6년 동안 6,048만 원을 쓰고 차를 팔면 1,300만 원을 받아요. 순손실 4,748만 원이죠. 둘의 차이는 2,836만 원입니다. D씨가 2,800만 원을 더 확보한 거예요. 이 돈으로 전세 자금 마련하거나 결혼 비용 준비하거나 사업 종잣돈 만들 수 있습니다. 차량은 분명 편리함을 주지만 동시에 가장 빠르게 재산을 녹이는 소비이기도 합니다. 특히 한국처럼 주거비, 교육비, 의료비가 높은 나라에서는 더욱 그래요. 아파트 보증금에 3억이 묶여있고 아이 피아노 학원에 월 30만 원 나가는 상황에서 차량까지 월 120만 원이면 숨이 막힙니다. 현실은 명확해요. 과도한 차량 할부는 여유를 앗아가고 빚을 불러들이고 저축을 불가능하게 만들고 기회를 날려버리고 미래를 갉아먹습니다. 좋은 차를 타는 건 절대 잘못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차 때문에 앞날을 저당 잡히는 선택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통장 거래 내역을 열어보세요. 차량 할부금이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돈을 다른 곳에 쓴다면 내 인생은 어떻게 바뀔까? 차는 6년 후 팔아도 반값도 안 되지만 모아둔 돈은 6년 후 이자까지 붙어서 더 불어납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현명한 길이 무엇인지는 이미 분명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변화를 시작하세요. 10년 후 여러분은 오늘의 결단에 감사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재정 독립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